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기쁜 성탄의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들은 성탄절날 뭘 기다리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펑펑 쏟아지는 함박눈, 함박눈이 와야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방송을 들으니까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아서 그레이 크리스마스가 될 듯하다 그랬어요. 또 어떤 사람은 크리스마스 성탄절 그야 산타크로스 할아버지의 선물이지, 선물을 기다립니다. 명품이면 더 좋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제게 해준 얘기인데 어린 5살 된 딸에게 너 엄마 말 안 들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신다 했더니 대답하기를 나 선물 안 받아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또 어떤 사람은 성탄절날 연인과의 달콤한 데이트를 기다리기도 하고, 이것저것 없는 사람은 방에 콕 처박혀서 나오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거 아닙니다. 아멘 준비하십시오. 성탄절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왜 성탄절날 탄일종이 땡땡땡 종이 왜 나오고 루돌프 사슴코 왜 성탄절날 사슴이 나오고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왜 썰매가 나오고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그러면 짜장면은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게 다 아니에요. 성탄절 그러면 성탄절의 주인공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대의 선물은 예수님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성탄절날 주고받는 공통적인 인사말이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시작. <laughs> 안 알려드려도 다 알죠? 메리 크리스마스. 어제 새벽송 돈다고 그래가지고 선물 사려고 롯데마트 갔더니 거기도 메리 크리스마스 써놨어요. 그런데 무슨 뜻이냐? 메리라고 하는 말은 기쁘다, 즐겁다. 크리스마스는 크라이스트라고 하는 말과 매스라고 하는 말의 합성어인데, 크라이스트는 그리스도, 구세주, 메시아, 구원자 이런 뜻이고, 매스라고 하는 말은 경배하다, 예배하다, 엎드려서 절한다 그런 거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말은 그리스도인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께 경배하는 기쁜 날이다. 할렐루야. 근데 성탄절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하면서 정작 예수님은 생각하지 않는다. 본질을 잃어버린 겁니다. 더더군다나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간에 지금 썰매를 타러 갔다 그러면 말이 안 되는 거지요. 그런데 이 텔레비전을 보면은 무슨 백화점에 반짝반짝하는 추리만 나오고 산타 할아버지만 나오고 예수님이 안 나오시는 걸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 만약에 우리도 그렇다면 문제가 큰 거죠. 여러분, 인간을 파괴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뭔지 아세요? 죄입니다. 어떤 대단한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에게 치명적인 죄가 드러나게 되면 얼굴을 못 들고 그 자리에서 당장 물러나야만 합니다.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국무총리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현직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수 김건모 씨 의혹만으로도 전국 콘서트 투어를 중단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인간을 파괴하는 가장 큰 무기라고 하는 것을 마귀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는 낚시꾼이 낚싯바늘을 가지고 물고기를 잡듯이 마귀가 죄를 지으라고 유혹합니다. 미혹합니다. 충동질합니다. 죄를 딱 졌다 그러면 완전히 안면을 바꿔가지고 아주 처절하게, 아주 인정사정 없이, 피도 눈물도 없이 정죄해 버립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떤 존재일까요? 1번 성선설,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 2번 아니다, 성악설, 태어날 때부터 악하다. 3번 백지설, 사람이 태어날 때는 선하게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악하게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백지와 같이 태어나는데 그가 속한 환경과 그가 어떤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서 천사가 될 수도 있고 악마가 될 수도 있다. 이 세 가지 설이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당진 경찰서에 가서 경찰관들을 모시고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릴 때에 설교하면서 마침 맨 앞자리에 범죄자들 잡는 경찰서장님이 계시길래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거가 맞습니까? 그랬더니 대답하셨어요. 그러게요.
그러게요가 답은 아니죠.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확실하게 주저함 없이 성악설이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래서 네가 됐건 내가 됐건 우리는 아예 죄성을 가지고 이 땅 위에 태어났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사과나무이기 때문에 사과라고 하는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죄를 졌다면, 범죄했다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루어야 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래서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고 하는 말은 모든 인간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한 존재라고 하는 뜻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죄인이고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멸망을 향해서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는 존재라는 거지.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치 않고 다 구원받기를 진심으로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대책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 예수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뭔지 아세요? 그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름 자체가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뿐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셨기 때문에 성탄절의 가장 크고 귀한 선물은 예수님입니다. 믿으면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지요. 죽어야 되지요. 그런데 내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내 죄를 대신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돌아가셨고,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어둠의 죄에서 빠져나와서 광명한 천국을 맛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죄는 어두움입니다. 어린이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했는데 어떻게 어두움을 몰아낼 수 있을까요? 1번, 총을 빵빵 쏘면 어둠이 무서워서 도망갈 거다. 2번, 빗자루를 가지고 휙휙 쓸어버리면 어둠이 없어질 거다. 3번, 빛이 들어오면 순식간에 어둠은 쏜살같이 도망가게 될 것이다. 몇 번일까요? 3번입니다. 어둠은 빛이 들어오면 순간적으로 싹 없어져요. 근데 어둠이 죄. 근데 이 죄가 가득한 멸망할 수밖에 없는 내 마음속에 내 죄를 대신하여 속죄의 피를 흘린 대속자 그 예수를 모시기만 하면 그 예수님은 빛이신 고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를 단숨에 다 몰아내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마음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서 땅까지 참으로 먼 길을 걸어내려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엄청난 거리를 사랑으로 좁히려 오셨습니다. 예수 아기시여, 천년이 지나고 또 천년이 지나도록 당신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오시건만 당신을 외롭게 만든 건 정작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누우실 자리 하나 마련 못한 건 바로 우리가 아니었습니까? 2000년 전에 냄새나는 마구간에 예수님이 오셨듯이 내 마음 무엇보다도 심히 부패하고 거짓되지만 빛 대신 예수님을 모시기만 하면 죄의 문제, 어둠의 문제 해결함 받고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 성탄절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를 해결함 받고 마음속에 주님이 다스리는 천국을 맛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